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삼성전자 오디세이 G5 C34G55T 86.4cm 게이밍 모니터를 주목해보세요. 이 모니터는 WQHD 해상도와 165Hz의 고주사율을 자랑하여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게임의 빠른 움직임도 부드럽게 표현되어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뛰어난 색감과 명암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다양한 카드사와 제휴된 최대 8% 할인 혜택이 있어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에 만족하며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